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선생님께는 영생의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알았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에서 육십구 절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이들의 열광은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내어주시는 십자가의 죽음을 생명의 양식으로 제시하시자 수많은 무리와 제자들조차 말씀이 어렵다며 등을 돌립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글자 그대로 이해하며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 것은 영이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사람이 아니면 예수님께 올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이라 못 박으신 것은 구원이 인간의 종교적 노력이나 도덕적 수준 혹은 혈통적 자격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려면 특정 민족이어야 하거나 법적, 사회적 영역에서 일정한 자격을 갖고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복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사건이며 값없이 주시는 은혜에 기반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제자들이 떠나게 되고 열두 제자에게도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냐고 대답합니다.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단지 훌륭한 선생이 아닌 삶의 주권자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누가 자신을 배신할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팔아넘길 자를 알고 계셨음에도 삼 년 동안 그와 함께 먹고 자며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가장 가까운 자에게 버림받는 그 처절한 고통을 자신의 가슴에 꽂은 채 십자가를 향해 묵묵히 걸어가신 것입니다. 배신당할 것을 알면서도 많은 이들이 떠나갈지라도 자신을 내어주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배반의 본성을 모르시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십자가를 기꺼이 선택하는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